인상 깊은 어떤 날의 꿈을 이야기하는 곳, 꿈결 수신함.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꿈결 수신함 속 여러분의 꿈을 읽어드릴 봉은채입니다. 이번 주부터 날이 꽤 쌀쌀해진 것 같아요. 개강할 때까지만 해도 뜨거운 햇볕 때문에 이러다가 군만두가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했고, 그늘이 지더라도 덥고 습한 바람 때문에 찐만두가 돼버릴 것만 같은 기분이 들었는데요. 이제는 찬바람이 솔솔 불어서 긴팔을 입어야 할 것 같더라고요. 이제 정말 가을이 왔나 봐요. 날씨가 풀린 만큼 일교차도 커졌으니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기 예방에는 면역력 안 떨어지게 하는 게 중요한 거 아시죠? 이번 달에 행사 일정이 많기도 했고 이런저런 일들로 바빠서 그런지 제 주변에는 밤을 밥 먹듯이 새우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감기 안 걸리고 건강하기 위해서는 잠 잘 자는 게 중요하니까 우리 학우분들은 아무리 바빠도 무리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시간 날 때 낮잠이라도 자면서 체력 보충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은 낮잠을 자면서 꾼 꿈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낮잠이라는 게 잘 자면 어떤 날은 밤잠보다 더 개운하기도 하잖아요. 과연 사연자분도 꿀잠 주무셨을지 궁금해집니다. 꿈 이야기를 듣기에 앞서 저희는 음악 한 곡 듣고 달콤한 낮잠 속으로 빠져볼게요.
혼자서 널 기다릴 때면 나 혼자 다른 행성에 있는 듯해. 여기서 네가 있는 곳까지 얼마나 오래 걸릴지 난 궁금해. 상상이 안 돼. 내게 좀 더 빨리 와줘. 그대가 없는 이곳은 내게는 너무 캄캄해. 나 여기서 두 발 벌려 그대를 안아줄 준비가 돼 있어. 너와 나 사이의 우주를 건너 내게로 우주 like to come Over to me. 너와 나 사이의 우주를 건너 내게로 날아와줘. 더 이상 기다리게 하지 마. Yeah, I'm waiting for you now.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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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I need you now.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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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waiting for you now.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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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I need you now. 저 멀리 널 보고 있으면 너와 나는 다른 생각을 하는 듯해, 하는 듯해. Yeah, yeah. 여기서 언제까지나 기다리고 있어야 하는지 궁금해. 답답하기만 해. 내게 지금 빨리 와줘. 그대가 없는 이곳은 내게는 너무 막막해. 꼭 잡은 손 그댈 놓치지 않을 준비가 돼 있어. 너와 나 사이의 우주를 건너 내게로 우주 like to come over to me. 너와 나 사이의 우주를 건너 내게로 날아와줘. 더 이상 기다리게 하지 마. Hey, hey, come over to me. Baby, come over to me. Yeah, baby, I need you now. 멀리 있는 것만 같아도 손 내밀면 잡힐 듯한 그대 그림자. 그댈 꼭 안고 내 맘 느낄 수 있도록 놓지 않을래. I'm waiting for you now. 너와 나 사이의 우주를 건너 내게로 우주 like to come over to me. 너와 나 사이의 거리 그 사이 우주 가득히 너로 채울게. 나에게 다가와. Come over to me. Baby, come.
문화창의학부에 재학 중이신 물에 빠진 돌고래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일단 제가 요즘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그 게임 이름은 노맨즈 스카이고요. 우주를 탐험하러 다니는 내용이에요. 제가 오늘 낮잠을 자려고 하는데 제 룸메이트가 먼저 낮잠을 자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 룸메가 잠버릇이 진짜 심해요. 막 혼자 드르렁 드르렁 코도 골고 막 말도 하고 가끔은 자면서 막 앉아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코골이가 진짜 심합니다. 항상 그래왔으니까 오늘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매번 그랬듯이 귀마개를 끼고 잠을 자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귀마개를 껴도 이게 소리가 들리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열심히 잠을 청했죠. 그렇게 잠에 들고 눈을 뜨니 꿈속이었습니다. 배경은 아주 아름다운 수풀이었어요. 저는 꿈에서 그 아름다운 수풀을 낭창낭창 뛰어다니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어디서 쾅쾅거리는 공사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너무 맥락이 없다고 느껴서 헉, 이건 꿈이다 라고 생각하고 옆을 휙 봤는데 갑자기 배경이 우주가 되더니 거기 있는 모든 사람이 우주복을 입고 돌을 캐는 모습이 펼쳐졌어요. 그 돌을 캐는 소리가 정말 시끄러웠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돌을 깨던 사람들이 저를 보고는 계속 돌을 깨라고 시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어떤 기계를 가지고 돌을 깨고 있었는데요. 하도 일을 시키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저도 그 기계를 들고 아, 너무 시끄러워 라고 생각하면서 일을 하다가 잠에서 깼어요. 깨고 보니까 옆에서 룸메이트가 코를 골면서 아주 잘 자고 있더라고요. 물에 빠진 돌고래님의 사연 듣고 왔습니다. 이번 꿈은 아름다운 숲을 사이에서 놀던 사연자분이 갑자기 우주의 일꾼이 돼버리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물에 빠진 돌고래님께서 요즘 즐겨하고 있다고 하셨던 우주 탐험 게임과 룸메이트분의 잠버릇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것 같죠?
무의식인 꿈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코골이라니. 저는 코 고는 소리가 꿈에서 들렸던 적은 없어서 상상이 잘 안 되네요. 대신 현실에서의 소리가 꿈에서까지 들렸던 적은 몇 번 있었어요. 그날의 제 꿈 이야기를 잠깐 해보자면 제가 꿈속에서 엄청 중요한 무언가를 하고 있었거든요. 아마도 국가의 중대사를 뛰어넘어 인류의 미래가 결정되는 아주 심각한 그런 건 아니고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점심 식사를 위해서 메뉴를 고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같이 식당에 간 일행들의 주문이 다 끝나고도 한참 동안 메뉴판만을 바라보며 아주 고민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음식을 골랐어요. 그리고 그 음식이 나오고 아주 환상적인 냄새와 비주얼에 만족스러워하면서 숟가락을 딱 들었죠. 그런데 그 순간 누가 은채야! 하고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근데 딱 한 번만 들리고 조용하길래 다시 음식으로 시선을 돌렸죠. 그리고 이번엔 진짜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또 누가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아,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짜증이 나서 신경질적으로 왜? 라고 하면서 음식에 뒀던 시선을 거두고 정면을 봤다가 잠에서 깼습니다. 깨고 보니까 해가 중천인 줄도 모르고 쿨쿨 자고 있던 저를 저희 엄마가 깨운 거더라고요. 유독 잠에 깊게 들지 못했을 때나 곧 잠에서 깰 때쯤 이렇게 주변 소리에 영향을 받는 꿈을 꾸는 것 같아요. 물에 빠진 돌고래님도 낮잠이다 보니 깊은 잠에 들지 못해서 각종 기계 소리가 난무하는 시끄러운 꿈을 꾸신 게 아닐까요? 다른 학우분들도 낮잠에 주무실 때 물에 빠진 돌고래님처럼 주변 소음이 그대로 들어간 꿈일지 아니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꾸셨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희는 NCT 127의 낮잠 듣고 또 다른 낮잠 속으로 빠져들어 보겠습니다.
간지러운 숨소리에 웃음이 나. 잠들어 있는 표정까지 좋으니까
날 감싸는 오후에 부드러운 햇살에 안긴 채로 작은 꿈을 꿔. Oh, oh, oh. 이 순간에 난 너만을 너만을 담아 내 마음에 가득히 새기고 어느샌가 난 두 눈을 감아 내게로 love love love. 귓가에 너의 숨결이 자장가처럼 닿을 때 oh, 달콤한 넌 Pandora's box oh, 달콤한 넌 나른한 오후 햇살이 내 맘에 스며들 때면 oh, 빠져드는 Pandora's box, Pandora's box, Pandora's box. 내 어깨를 어루만진 햇살이 포근해서 잠이 들어 너처럼 같은 꿈을 꿀 것만 같아서 따뜻하게 내 온몸을 감싸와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 너와 날 가득 채워가 이 순간에 난 너만을 담아 너만을 담아
내 마음에 가득히 널 새기고
어느샌가 난 두 눈을 감아 내게로 love love love. 귓가에 너의 숨결이 자장가처럼 닿을 때 oh, 달콤한 넌 Pandora's box oh, 달콤한 넌 나른한 오후 햇살이 내 맘에 스며들 때면 oh, 빠져드는 Pandora's box, Pandora's box, Pandora's box. 기억해 이 순간을 우리를 언제나 이렇게 together forever.
Right. Uh-huh.
기억해 이 순간을 우리를 언제나 이렇게 together forever.
Come on, that's what I'm talking about. Yeah. Okay. 알잖아, babe, 언제나 ride or die. With you 어디든 좋아. 함께라면 paradise every day. 편안한 이 바람 smooth. 마치 가까운 너의 숨처럼 느껴지는 이 순간 눈을 감고 간직해.
눈을 감고 No, no, no.
Okay.
낮아버린 꿈, yeah. 빠져들어 hold, yeah. 필요 없이 tool 너는 나의 베개, 난 너의 일부 되어지고 나고 피곤하긴 해요. 두근대어 심장이 자꾸 너란 숨결에 닿아서 오늘도 포근해.
Good times, these nights are a different scene. But so close we see it, take mine away from me.
매일 넌 나를 꿈꾸게 해. 거짓말 같은 꿈속에 모든 순간이 소중한 너란 기적이 oh, 날 기다린 Pandora's box, oh Pandora's box. 내 꿈에 담긴 기억이 너라는 모든 시간이 우리만의 Pandora's box.
양송이 수프님의 사연입니다. 너무 잠이 와서 낮에 잠깐 잠을 잤어요. 자다 깼는데 꿈이 묘하게 이상해서 보네요. 꿈에 고향 친구가 나왔어요. 같이 만나서 놀았는데 갑자기 그 친구가 신검을 받아야 한다고 해서 따라갔습니다. 근데 도착한 곳은 인생 네컷 찍는 곳이었어요. 저는 어떤 모자를 쓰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뭔가를 먹었어요. 부스에서 먹은 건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홍대 놀이터를 갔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교수님과 동기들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가서 양송이 수프랑 시리얼을 먹었어요. 꿈은 이게 다인데요. 그냥 아까 동기들 만나서 했던 얘기랑 먹은 게 다 나온 것 같아요. 심지어 신검은 고향 친구가 아니라 대학 동기 얘긴데. 아, 어이가 없네요. 그냥 다시 자야겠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그러니까 꿈 하나에 이게 다 있었던 일이라는 거죠. 제가 읽긴 했지만 이야기에 정말 맥락이 없네요. <laughs> 중간에 뭐가 많이 생략된 것 같더라고요. 뭐랄까, 꼭 코마 상태가 됐을 때 꾸는 일상적이지만 모순되는 부분이 꼭 있는 꿈 같기도 하고요. 이 꿈을 꾸고 다시 자러 가야겠다고 하셨는데 이어진 잠에서는 꿈을 꾸셨는지 아니면 꿈이 기억도 안 나게 푹 주무셨는지 궁금하네요. 다음은 익명으로 온 사연입니다. 낮잠 자면서 꿈을 꿨는데 자다가 계속 깨서 저도 제 꿈이 이해가 안 돼요. 뭔 추리하는 그런 꿈이었던 것 같은데 꿈을 꿔도 진행이 뜨문뜨문 돼서 꿈속에서 제가 내용을 이해 못하고 있었어요. 그냥 저 혼자 엥? 엥? 하다가 일어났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이건 저도 엥 하게 되는 사연이네요. 근데 잠들 때마다 꿈이 뜨문뜨문 진행됐다는 거 보면 자다가 깨도 그 꿈이 그대로 이어졌다는 이야기 같은데 맞겠죠? 꾸는 사람이 이해하지도 못하는데 여전히 하나의 꿈이 계속된다니. 꿈이 자다가 깨도 곧바로 다시 잠들면 이어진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네요.
자, 오늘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시계를 보니 아쉽지만 벌써 오늘 방송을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사연을 한가득 읽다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있었네요. 오늘 이야기한 꿈처럼 꿈 밖 세상과 소리를 공유하거나 너무 급전개라서 도무지 혼자서는 이해할 수 없는 꿈을 꾸셨다면 KDBS 유튜브에 올라가는 꿈결 수신함 영상 속 QR코드와 링크를 통해서 사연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다음 방송에서도 새로운 꿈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방송을 듣고 계신 모든 분이 자다 깨지 않고 깊은 잠에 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만 사연함을 닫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봉은채, 기술의 최규리였습니다.